그러고 보니 어, 아 그러고 보니 그분들이 지금 꽃이 돼서 제 앞에 피어났네요. 너무 이쁘고 든든합니다. Thank you, thank 이렇게 돼 있는데 뭐가 많네. 팔십팔 개월 낸 앨범으로 팔 년 만에 하는 콘서트에서 팔팔하게 놀 준비됐죠? 에이아이를 접목시켜봤어요. 지금 기사와 보도된 자료 내용을 좀 맞추려고 억지로. 사실 오늘 제가 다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에이아이 같이 보이네. 왜 어떻게 한 사람들이 다 하지? 분명히 저건 그렇게 해보려고 노력 중인데 어제는 시험 삼아 해봤는데 중간에 잠깐 이렇게 오류가 몇 번 발생했던 것 같은데 프로그램을 좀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니까 오늘은 한번 보죠 뭐. 일단 여기까지는 so far so good. 그러면 어, 클리셰인데 노래 When I say sweat, you say sweat, sweat, sweat. When I say sweat, you say check, sweat, sweat.
When I say get you, you say CRAYON, get you. Get you. When I say get you, you say CRAYON, get you. Get you.
머리 어깨 무릎 발 swag swag swag. 머리 어깨 무릎.
아직도 꿀리지 않아. Yes, I'm a pretty boy. 난 날아다녔어. I like it boy. 월화수목금토 난 바빠 오빠 나빠 bad boy. 한 번씩 들러리 누가 나래 You know my business. 오늘의 디제이 장준철이면 아가씨 아가씨 아주걸 지영씨.